칠월 십팔일 민주노총 윤석열 퇴진 뉴스 시작합니다. 지난주 토요일을 마지막으로 민주노총의 이 주 총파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조합원들은 양회동 열사가 남긴 유지를 잇고 일본 핵오염수 해양 투기를 저지하기 위해 윤석열 정권 퇴진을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경찰은 이 주간의 총파업 기간 동안 정권의 입맛에 맞춰 집회금지 통고와 연행으로 집회 시위의 자유를 억압했습니다. 심지어 민주노총 임원과 조합원 등 열두 명에 대해 출석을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청은 지난 칠 일 일박 이일 농성 당시 문화제에 참가하던 조합원들을 강제 해산한 것도 모자라 집시법 위반 혐의로 수사를 진행 중이며 삼 일부터 팔 일간의 집회에서 소음 기준을 위반한 것으로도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민주노총의 집회 때마다 보수 측의 방해 행위를 방치하며 집회 참가자들의 항의를 받기도 했습니다. 민주노총의 총파업 기간 동안 집회를 제한하고 조합원들까지 소환장을 날리는 경찰의 이러한 조치는 노조를 탄압하는 것이며 노동자와 노동조합을 탄압하는 윤석열 정권은 퇴진해야 합니다. 한편 오늘 세종에선 이천이십사 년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회의에 민주노총의 요구를 알리기 위한 결의대회를 진행합니다. 조합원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칠월 십팔일 민주노총 윤석열 퇴진 뉴스 마치겠습니다.
알람 설정하면 민주노총 뉴스를 제일 빨리 볼 수 있어요.